심산유곡 깊은 계곡에 적벽을 우러러 그 적벽 사이로 유유히 흐르는 물줄기를 따라 그 물줄기가 포근함을 더하는 산 등성에서 말이지. 둥근 보름달보다도 더 아름다운 풍경이 이루어지는 이곳에서 말이죠. 아, 세월은 그렇게 흘러 이 멋진 적벽을 만들었나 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강물이 흐르고 적벽이 잘 흐르는 곳에서는 무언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달이 뜨는 이 밤에 말이죠. 어시런 달밤에 개구리 우는 소리, 시집 못 간 뒷집 처녀가 안달이 났구나. 에야르야 누야 으야 에야르야 누오기 여자 뱃놀이 가잔다. 뒷집이 머슴 놈이 안달이 났는데 담벼락에 무언가를 속삭이고 있건만. 두리두리 둘루루 루루루두 훌루루 뚜루루루 에야루야 누야 허야 에야루야 누기 흑이 여차 뱃놀이 가잔다. 우.
그 옛날 문명시대가 이루어지기 그 옛날에 이 심산유곡 이곳에 1000년 전의 경치는 어떠했을까요? 아무리 지금 고뇌적으로 생각해봐도 그 당시의 모습은 지금보다는 뭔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 모습이 그대로일까? 라고 생각해 보갑니다마는 빗속을 거닐며 그 옛날을 바라봐도 무언의 그 마음은 아마도 변함이 없겠지. 도도히 흐르는 물결만 도도하여라.